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 영동 지역에 호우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밤사이 최고 100mm가 넘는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내린 비는 설악산이 120.5mm로 가장 많고 삼척 원덕이 92, 강릉 59, 태백 53, 속초 48mm 등입니다. 또 내일 새벽까지 영동 지역에 30에서 80mm, 많은 곳은 120mm까지 비가 쏟아지겠고 영서 지역에도 5에서 20mm가 내릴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특히 낮부터 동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보돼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 예방에 주의해야 한다고 기상청은 당부했습니다. 지난해 강원도 내에서 난 교통사고 사망자의 절반 가까이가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지난해 도내에서 교통사고로 숨진 차량 탑승자 91명 가운데 47.2%인 43명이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탑승 위치로 보면 운전석이 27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경찰은 또 올 들어 지난달까지 안전띠 미착용을 단속한 결과 운전자 7,175건, 동승자 1,313건이 적발돼 안전띠 미착용이 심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강원도 내 소나무를 대상으로 한 솔잎 혹파리 방제 사업이 크게 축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는 올해 실시할 예정인 솔잎 혹파리 방제 나무주사 사업의 대상지는 18개 시군의 887만 제곱미터로 한 해 전 2,300만 제곱미터의 38% 수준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 등 산림당국은 솔잎 혹파리 피해가 해마다 감소세를 보이면서 방제 사업 규모도 축소되고 있다며 하지만 피해가 큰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사업 등은 강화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부 지자체에선 도심 가로수로 크고 빨리 자라는 메타세콰이어를 심은 곳이 있는데요. 하지만 당초 기대했던 조경 효과와는 달리 득보다 실이 많아 지자체가 가로수 관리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정창환 기자입니다.
강릉의 한 외곽 도로입니다. 가로수로 심어진 메타세콰이어가 덩그러니 줄기만 남아 있습니다.
20m에 이르는 나무 높이도 3분의 2 정도로 낮아졌습니다. 가로수로 인해 피해가 크다며 민원이 잇따르자 강릉시가 지난해 가을 대대적인 가지치기를 실시한 겁니다.
이제 키가 크다 보니까 햇빛을 많이 가리더라고요. 가을에는 낙엽이 떨어지는데 옥상에 우수관이 있는데 그거를 다 막아버려요.
워낙 크게 자라다 보니까 인도를 가로막아 불편한 데다 전선까지 뒤덮어 안전사고 위험까지 있습니다. 가로수로 인한 피해를 예상하지 못한 겁니다. 강릉시는 다른 곳에 이식도 검토했지만 나무가 너무 커서 포기했습니다. 이처럼 큰 나무를 옮기려면 막대한 비용이 필요합니다. 또 옮긴다고 결정해도 마땅히 갈 곳이 없습니다. 이 같은 메타세콰이어 가로수는 강릉 도심에 880여 그루로 20여 년 전에 주로 심어졌습니다. 강릉시는 가지치기가 과도하다는 지적이 있다는 것도 알지만 주민들이 양해하지 않는 한 달리 방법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도 최근에는 조경 효과, 주민 의견 등을 종합해 가로수 수종을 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형화되지 않는 가로수들을 강릉시에 많이 식재를 함으로써 시민들께 불편을 드리지 않고 쾌적한 녹지 공간을 조성할 수 있도록.
심는 장소에 따라 가로수길 평가가 달라지는 만큼 나무 특성과 주변 환경을 함께 아우르는 녹지 관리 대책이 필요합니다. KBS 뉴스 정창환입니다.
음력 5월 5일 단오날인 오늘 닷새째를 맞은 강릉 단오제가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강릉 단오장 아리마당에서는 오늘 오전부터 제38회 KBS 사장기 농악 경연대회가 열려 10여 개 팀이 출전해 마을별 특유한 농악을 선보이며 기량을 겨루게 됩니다. 이와 함께 단오섬에서는 단체 줄다리기 등 각종 민속놀이가 진행되고 단오장 수리마당에서는 제26회 강릉 사투리 경연대회가 이어집니다. 고성군에 있는 강원도 DMZ박물관이 올 연말까지 개관 10주년 특별 초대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초대전에선 정전협정 체결 이후 60여 년 동안 분단의 시대적 아픔을 담은 사진 35점이 소개됩니다. DMZ박물관은 한국전쟁과 비무장지대 관련 자료들을 지속적으로 수집해 특별 기획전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속초 해수욕장이 올해부터 야간에도 운영됩니다. 속초시는 속초 해수욕장 주변에 조명 등을 설치하고 LED 부표도 설치해 밤에도 수영이 가능하도록 편의시설을 개선해 피서 절정기인 다음 달 27일부터 8월 10일까지 해수욕장 일부 구역을 밤 9시까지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속초시는 또 해수욕장 주변 경관 조명과 낡은 파라솔을 교체할 예정입니다. 양양군이 은퇴하는 도시민을 유치하기 위해 전원택지를 조성합니다. 양양군은 내년 3월부터 25억 원을 들여 양양읍 월리 24,000제곱미터에 23필지 규모 주거용 택지와 공공 업무시설 용지를 조성해 2021년 분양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튼튼한 우산을 챙겨 다니셔야겠습니다. 강한 바람과 함께 또 많은 비가 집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영동 지역은 오늘 새벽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현재까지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설악이 120.5mm, 삼척은 92, 강릉에서도 60mm가량의 비가 더 내렸는데 내일 새벽까지 빗줄기는 더 굵어지겠고 비의 양은 많은 곳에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비의 양도 많지만 바람까지 강해 걱정입니다. 오늘 낮부터는 바람이 더 강해질 것으로 보이는 만큼 시설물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한낮에도 기온은 좀처럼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현재와 비슷한 기온이 쭉 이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강릉과 속초의 기온은 19도, 동해와 고성, 삼척 18도에 머물겠습니다. 해상으로는 현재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물결은 최고 4에서 5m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내일 새벽 비가 그친 뒤 다음 주 월요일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